자, 이곳은 어디입니까?
일본 나고야 도착.
지우야, 너무 좋아? 일본 오니까? 근데 그 두산 베어스는 언제 지을 거야? 일본 느낌 나네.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찾아야 돼요, 뭐가. 이제 우리 어디로 가야 될지 찾아야 된다, 알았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얘들아. 하하. 어디로 가야 돼, 지금? 계속 헤매고 있잖아.
엄마 무서운데.
4번 출구 있어? 4번 출구 봤어?
4번 출구 완전 저쪽인데?
어딘 쪽인데?
완전 저쪽이야. 우리 쪽 아니야.
반대쪽?
어.
그럼 일로 가, 일로.
우리 6번 7번 쪽 가야 돼.
6번 출구?
너 사과해. 나 왜? 너 사과해 얘한테. 징징대게 하지 마, 한 번만 더.
여기 너 나가볼까?
나가볼까 한번?
나가보자, 한번. 그 우리 호텔은 줘봐.
우리 호텔은 여기. 지금 나는 여기. 와, 여기 백화점인가 봐.
찾았어, 건물?
어, 스타벅스도 있어.
스타벅스.
우와.
스타벅스는 보이나 봐.
어. 까르띠에도 보여. <laughs> 까르띠에.
뭐라고? 아, 비 많이 오네. 야, 이거 어떻게 가냐?
비 많이 오는데?
저 건물 들어가, 빨리. 들어가래지? 들어가서 직진. 반대로 나왔네. 빨리 와, 가자.
아, 여보야.
저쪽으로 직진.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가, 일로, 일로. 아, 여기가 아니었어. 딴 데로 가야 돼.
4분이 4시간이 되는 거 아니지?
갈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자, 거의 다 왔어. 여기쯤인 것 같아. 여보, 찾았어.
어디?
드디어. 띠리리 찾았어.
그러네.
들어가자, 얘들아.
아,
들어가자. 드디어 찾았어. 가자, 가자.
이거 뭐야?
주먹밥 아니야?
와, 여기 위에 뭐가 있어.
와, 진짜 먹을 거 너무 많다.
먹어봐도 돼요?
난 안 먹을래.
먹어봐도 돼?
먹어볼래? 사, 그럼 사. 자, 사.
저는 이거 먹을 거예요.
그래, 그거 사. 여기 넣으세요. 넣으세요.
나 이거 한 개 살려고.
먹을 거 진짜 많다, 여기. 근데 생각보다 물가가 그렇게 싸진 않아.
아, 이게 한 상황이다. 무슨 라면이에요?
된장라면.
아, 먹어보세요.
면은 약간 칼국수 같은 면인데 거기다 된장 넣고 그리고 고기도 있어.
칼국수야? 응.
맛있어요, 지금?
네.
제 건 약간 똠양꿍 맛이 나요.
네, 이거지? 엄마가 얼만큼 이상?
배고프니까 다 먹어지네. 저희가 좀 난감한 상황이 있었는데 아고다에서 아이 둘 어른 둘로 예약을 했는데 뭐 아이 연령 입력하라고 해서 10살 그리고 8살 입력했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여기는 만 6세부터 어린이로 포함된다고 해서 추가 요금을 받더라고요.
네. 그죠. 그리고 심지어 성인 요금으로 그냥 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조식도 안 되고요.
네.
아, 너무 억울한데요, 아고다. 그리고 심지어는 내일 방을 하나 더 잡으래요. 아, 그래서 지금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들었습니다. 이건 문제가 많아요.
이럴 거면 그냥 비싼 호텔 잡을 걸 그랬어요.
그러게요.
응.
아고다 비추천합니다. 잘 먹어봐, 잘. 아유.
이거 너무 맛있어.
전 진짜 편의점 달려있다니까?
아유, 이게 뭐냐, 이게.
여보, 이거 안 알아보고 와서 시간?
알아보고 왔어.
오늘 쉬는 거 아니야?
왜죠? 얘들아, 12시부터 하나 봐.
그러니까 지한이가 그러잖아, 지금.
너 어떻게 알았어?
오빠보다 낫네. 여보, 가이드 바꿉시다, 황지한으로.
여기 있잖아, 이렇게 12시부터.
아, 그래서 아빠가 이제 알고 온 거지.
아이, 뭔 소리야.
잼민아, 그래서 아빠가 알고 온 거잖아, 잼민아. <laughs> 들어가자. 가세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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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왜 이렇게 느려?
천천히 올라가는 15분 걸린대.
여보, 날씨가 이렇게 맑을 줄이야.
오늘 비 올 줄 알았는데.
우리 날씨 요정인가 봐, 진짜.
야, 저 위에까지 올라가면 나고야가 다 보인다, 얘들아. 오!
하지 마.
오!
아, 여보!
오, 무서워라. 흔들려.
애기 울잖아!
아. 지야! 이거 어떻게 무서워, 여기.
야, 문 열고 아빠 밀어버려. 아빠 절로 떨어지겠다, 저기, 저기.
무서워.
저기 뭐.
지야!
야, 문 열고 저기로 점프 뛰면 진짜 대박이다.
아야. <laughs> 자, 조금 있으면 저희 우리 정상에 올라갑니다.
지금.
지아님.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거 무슨 소리가 나?
자, 이제 우리 꼭대기로 올라간다.
지안아. 야, 이 제일 꼭대기야, 이제.
아니, 여기쯤 와야 돼.
한번 볼까, 아래? 오, 너무 무서워.
엄마, 나 실수할 것 같아, 엄마.
나도 오줌 매려워. 와, 우리가 이제 제일 정상입니다. 와, 오, 무서워.
와.
지우야, 좋아?
위험해.
어. 배고파? 밥 먹고 갈까? 후지 잊지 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아저씨가 라면집을 추천했으니까 라면 먹으러 갑시다. 알고 보니까 저기서 한국말로 라면집 홍보하는 사람 아니야?
어. 어. <laughs> 아, 이거 사장님인 거야, 알고 보니까.
어? 사장님.
어머, 왜 이렇게.
딱 들어가자마자 아, 그 혹시 파란색 할아버지 소개받고 오셨어요?
여보, 왜 이렇게 때가 묻었어?
뭐를?
그러면 안 돼.
어? 맞아.
지안이가 먹고 싶은 라면 한번 먹어봅시다.
후쿠지오마.
그거 아니었는데, 후지만.
후쿠시마?
후지마.
후쿠시마 가면 안 돼, 마.
후쿠시마.
후지.
후쿠시마 가면 안 된다고.
아타나 이타마가 난테 혼나니
후지!
후지.
후지.
오오키이다.
그게 무슨 뜻인데?
너 머리가 왜 이렇게 크니?
라멘집 고! 들어갑시다.
간장라면, 일본식 라면, 야채 생강라면.
저 주방에서 일하고 계실 것 같은데, 아까 그분.
여쭤봐.
오, 이거 뭐야? 아, 치우 좋겠다. Thank you.
되게 맛있어.
확실히 일본 전통 라면이 맛있나 봐.
아니, 신라면 최고지.
엄마가 만들어준 삼계탕.
그게 제일 맛있어? 지우 맛있어? 잘 먹네, 잘 먹어. 여보께 제일 비싼 거 알지? 9,500원.
그래?
지우께 4,500원.
내 거는?
니께 8,300원.
아빠 거는?
아빠 거 8,300원. 야, 니네 왜 이렇게 싸우냐?
나 이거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이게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자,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여보?
어, 누구야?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예전에 나고야에 있는 방송국이 있었는데 그 송종탑이었대, 송종탑. 근데 저게 이제 없어진 거죠. 없어지고 나서 저거를 이제 에펠탑처럼, 나고야 에펠탑. 얘들아, 아야, 그 물에 들어가면 안 돼.
얘들아, 떨어진 거.
얘들아, 자, 한번 찍어봅시다.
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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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
아.
얘들아, 너무 좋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너무 예쁘다.
빨리 가자 이제.
예쁘네. 여기 안 좋니 니네 여기?
어, 안 좋아.
아니야, 아가씨 뭐 하시는 거예요 하루 종일 뭐. 아가씨. 아이고. 중부전력 미라이타워.
또 찾아봤구만.
뭘 찾아봐, 원래 알고 있었던 상식인데.
성전탑이라며 아까는.
몰라서 기도. 야, 여기가 나고야의 에펠탑 같은 건가 봐.
떴잖아.
야, 니네는 확실히 초딩은 초딩이다. 잼민이, 잼민아 가자 이제. 까마귀야?
어, 깼었어.
와, 높다 높긴.
어, 백살이다. 뭔 소리야? 와, 근데 백살이 나 안 좋아.
아우, 저 잼민이도 어떻게 할 거야. 잼민아. 아, 우리 잼민이들 왜 이렇게 장난치냐 오늘.
늙은이 원아. 모자 쓰고 늙은이야.
잼민아, 네 나고야에서 했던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오락실.
나도 오락실.
오락실 한국에도 있어.
아, 이거 오징어 게임 보았다.
너 홍대.
네, 박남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뭐
아, 얘네 왜 이래?
하는 거야 니네 둘이.
체력쇼, 체력쇼.